No, no, go back.
한국, 그리고 저 멀리 반대편에 있는 나라까지 한국 타이어를 더욱 빛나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타이어 브랜드 전략팀에서 일하고 있는 지혜인입니다. 아, 저는 브랜드 전략팀에서 스포츠 마케팅 업무를 담당하고 있고요. 그 중에서도 어, 모터스포츠인 포뮬러E 마케팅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전 세계로 한국 타이어를 알리는 브랜드 마케터 지혜인 씨입니다.
저희 브랜드가 프리미엄하고 혁신적인 브랜드다라는 거를 이제 알리고 어, 광고 영상이나 쉽게 다가갈 수 있게끔 하는 활동들을 진행하고 있고요.
여기는 한국타이어 사무실. 모두가 분주하게 업무를 보고 있습니다. 눈코 뜰 새 없이 일하고 있는 K-직장러 혜인 씨.
저희 팀원분들과 몇 달 동안 고생해서 만들었던 브랜드 필름 런칭 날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유튜브에 먼저 잘 올라왔는지 확인을 해보려고 하고요.
누가 만들었는지 영상 시작부터 남다르네요.
저희가 글로벌 회사다 보니까 전 국가에 있는 지역 본부나 법인분들과 커뮤니케이션 하면서 모든 국가들의 저희의 브랜드 메시지가 전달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출장 준비를 위해 체크리스트를 작성하는 모습이 계획 없이 못 사는 제이 형님이 틀림없습니다.
핸드 캐리할 것들 챙기고 있는데요. 가장 큰 저희 보드들 챙겨갈 건데 여기 보시면 이 검은색 이 부분이 폐타이어로 만든 부분입니다. 이 휠도 친환경 소재로 만들어서 이것도 같이 전시할 거예요.
포뮬러 E 행사에 필요한 전시품을 챙기는 그녀. 가져갈 물품 포장부터 직장 동료와 함께 꼼꼼히 막바지 출장 준비를 해나갑니다. 출장 전 마지막 날까지 열심히 일하는 혜인 씨.
십오 분부터 점심시간인데요. 팀원분들 만나서 점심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열심히 일한 당신 먹어라.
이거 봤어요?
팀이 만든 작품이 그저 자랑스러운 혜인 씨.
우리 팀에서 한 거.
무얼 먹을지 고민하게 만드는 점심 메뉴. 맛있는 밥에 동료들과의 수다가 곁들여지면 어느새 점심시간도 순식간에 지나갑니다. 독일 출장을 위한 한국에서의 마지막 포뮬러 E팀 회의.
더 들어가고 싶어가지고 잠깐 셀프 들어가는 화면 전환이
현지에서 진행해야 할 것들을 최종 점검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툭툭.
하루 이틀 기다리면 그때는 카톡으로 뭐 필요한 거 있으면.
네네, 알겠습니다.
은혜와 같은 말씀을 남기고 떠나시는 팀장님. 회의가 끝난 후에도 점검에 점검을 반복하는 진정한 프로 혜인씨. 멋지다 혜인아.
제 출장 목적은 일단 제가 직접 가서 저희가 계획했던 대로 잘 지어졌는지, 그리고 저희가 계획했던 대로 activation들이 제대로 진행되는지 관리 감독하러 갑니다.
대망의 독일 출장 날.
베를린은 한국이랑 비슷한 날씨지만 조금 추운 날씨여서 이렇게 우리 모터스포츠 유니폼 챙겨 입고 갑니다.
지금 뭐 하고 계시죠?
지금 저는 패스를 받기 위해 기다리고 있습니다.
해맑게 기다리는 혜인씨.
오케이.
하지만 직원이 문을 열고 나오는 모습이 심상치 않은데요.
어.
Yeah. No? Go back.
당황한 혜인씨. 뭔가 문제가 생긴 듯합니다.
문제가 있나요?
네, 제가 여기다가 사진을 업로드하는 걸 깜빡해가지고 빨리 해보겠습니다.
시작부터 입국 컷을 당할 뻔했지만 잘 넘어간 듯 보이네요.
짠! 경기장 입구부터 저희 부스까지 가는 길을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타이어 잘 보이고.
포뮬러 E 팬들과 글로벌 소비자에게 브랜드를 알리기 위해 설치된 한국타이어 부스에 브랜딩이 잘 되었는지 점검하러 온 혜인씨.
마케팅 부스가 잘 지어졌는지 보고, 그리고 그 안에 전시품들이 잘 전시되어 있는지도 확인을 하고, 제가 아이디어 냈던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마케팅 activation을 할 때 도장을 찍는 그 프로세스를 만들었어요. 저는 지금 이제 브이아이피 공간 확인하러 왔고요. 자리를 체크해보러 가겠습니다. Our position is very good.
직접 동선을 돌아보며 문제가 없는지 꼼꼼히 확인하고 고객의 입장으로 시뮬레이션을 해보기도 합니다. 세계 각국의 사람들과 소통하며 현장을 누비는 그녀.
<laughs> This is Kieran. This is our gift for you.
쌤하고. 아, 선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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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Yeah, please.
한국타이어 최고!
저희가 공식 타이어 스폰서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정도로 되게 중요한 스폰서이고,
전 세계 곳곳에서 인정받는 한국타이어. 한국타이어와 아이온에 대한 관심은 포뮬러 E 경기장의 열기만큼이나 뜨겁습니다.
어, 이제 곧 시작합니다.
한국타이어를 장착하고 거침없이 질주하는 레이싱카들.
날씨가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많이 줄 서 있고.
경기가 진행되는 중에도 한국타이어 부스는 방문객들로 북적거립니다.
한국분. 네, 그쵸. <laughs> 좋은 시간 되세요. <laughs>
낯선 타지에서 만나는 반가움과 그리움. 함께 고생한 동료들과의 기념사진을 끝으로 업무를 마무리해봅니다. 성공적으로 일정을 마치고 동료들과 함께 즐기는 시원한 맥주 한 잔.
하나씩 마셔보겠습니다. 저 혼자 먹기 그런데 하나씩 들어주세요.
한 잔씩 맥주를 음미해봅니다.
엄청 부드러워요. 맛있다.
다양한 종류를 맛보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혜인씨. 설레고도 긴장되었던 출장 일정을 기분 좋게 마무리해봅니다.
제가 포뮬러 E 담당하면서 출장을 가기 시작을 했는데 글로벌 회사에서 매력적인 거는 지금 뭐 독일에 있는 사람들 대상으로 아니면 멕시코에 있는 사람들 대상으로 이런 마케팅을 해보자라는 거를 할 수 있는 회사는 많이 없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이렇게 상상하고 있었던 것들이나 아니면 제가 뭐 아이디어나 이런 것들을 냈을 때 그게 현실화되는 게 약간 눈으로 볼 수가 있어요. 모든 분들이 공감하시겠지만 일로서 배울 것도 되게 많고 다니기 좋은 글로벌 회사라는 거에 되게 매력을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엄청 뿌듯해요.
혜인님의 빛나는 노력이 있어 한국타이어의 미래가 더욱더 기대됩니다.